선부동 상권 중에 어, 분위기가 어떤지 좀 대표적인 곳을 좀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그 유흥 노래방 뭐 이렇게 쫙 사우나 보이시죠? 그래서 먹자 유흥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스는 그 기본적으로 이제 유흥이 깔려 있고요. 그래서 요런 분위기의 먹자들, 그래서 요 몇 년 사이에 굉장히 먹자가 활성화됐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선부동 상권도 제가 보기에는 올 때마다 굉장히 좀 화려하고 많은 사람들이 곳곳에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유흥이 굉장히 이제 화려하죠. 정말 화려합니다, 유흥이. 요런 그 베이스는 유흥, 그리고 이제 숙박 이런 것들이 화려하게 조금 곳곳에 포진되어 있고, 요 건물 건너 앞으로 가면 뭐가 있냐면, 어, 보여드릴까요? 아파트가 있죠. 아파트가 있어서 분위기가 한번 여기를 가볼까요? 앞쪽에 가면 좀 분위기가 여기하고 다르죠. 이게 깡우동, 요즘에 이제 가성비 좋은 술 마시는 곳이죠. 그래서 여기 이제 이면에 먹자하고 유흥들이 이제 발달했다면 앞쪽으로 가면 얘기가 달라집니다. 앞쪽으로 가면 이제 생활형들이 많이 보이죠. 그래서 어느 쪽에서 관찰하느냐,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분위기는 완전 달라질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상권 조사하실 때 그런 거 명심해야 돼요. 그리고 오, 보시면 알겠지만 얼마나 많은, 이야, 노점들이 그냥 쭉, 오, 되게, 되게 길죠. 그러니까 이 상권에, 왜, 그 배후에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쭉 있거든요. 그래서 아파트 단지들이 쭉 있기 때문에 상권은 안정적으로 잘 갖춰져 있어요. 다만 이제 유흥이나 이런 것들, 숙박시설들이 좀 화려해서 약간 눈에 가시긴 한데, 뭐 이 지역이 원래 그 성격으로 구성이 됐고 기획이 됐기 때문에 오랜 시간 좀 익숙하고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어서 그거에 대한 이질감이 좀 덜한 게 아닌가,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생각이 좀 있고요. 그래서 요 단지와 가까운 곳 보시면 분위기가 이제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분위기가 이렇게 다릅니다. 그래서 곳곳에 이제 많은 아파트들이 보이게 되죠.
그러니까 안산은 솔직히 말하면 외부에서 바라보는 시각이 좀 부정적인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안산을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. 안산에는 외국인들, 그 일하는 분들, 외, 외노자들이라 그러죠. 외국인 분들이 많은 거 아니냐. 그래서 상권도 별로 아니냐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반월 특수지역의 배후도시에서 대규모 산단이 꾸려지고 그 산단에서 일할 분들의 주거지역으로 기획됐기 때문에 베이스는 생활형인 거죠. 그래서 많은 아파트들과 많은 거주민들이 있기 때문에 또 가족들, 수입이 좋은 분들 아니에요. 일자리가 보장된 분들, 수입이 보장된 분들이 그게 이제 팔십 년대에도 낮은 소득이 아니었겠죠. 하지만 이제 갈수록 그 아시겠지만 이제 이 차에서 삼 차 산업으로 넘어가고 사 차 산업으로 넘어가면서 그 서비스직과 아이티직들이 고소득분으로, 그다음에 전문직들이 이제 빛을 발하면서 이런 경공업 중심의 도시와 산단들은 소득 수준이 좀 낮게 되고, 그래서 상권들의 분위기도 조금은 투박하고 그 유흥과 이런 것들이 도드라지면서 분위기들이 그 도시지역 이 차, 삼 차 산업이나 사 차 산업 지역에 비해서 좀 투박하고 거칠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일할 사람들 찾기 쉽지 않으니까 외국인들이 많이 배치되고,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역적 분위기나 그 외부에 알려지는 것들이 조금 거친 것들 위주로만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. 여기도 그러니까 주거지역과 어떤 유흥이 적절하게 좀 섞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그 중간층들에는 뭐 먹, 일 층에는 생활형들과 중간층들의 병의원도 많이 보이시죠? 그래서 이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산을 보실 때 너무 그, 그 제조형 산단과 외국인 노동자 이런 식의 그 잘못된 접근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투자적으로는 버려야 될 선입견이 아닐까. 아파트가 많은 지역의 상권은 안정적이습니다. 기본적으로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해야 돼요. 그게 수입이 얼마 됐던 그 수입에 맞는 상권과 상가들 권리와 월세와 매매가가 결정되게 마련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상권들 보십시오. 괜찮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상권에 맞는, 여기 보시면 이제 파리바게뜨도 저렇게 좁게 딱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권을 선택하실 때 그 선입견을 버리고 투자를 하시면은 좋은 투자거리들과 가성비 좋은 그런 지역들이 많이 이제 눈에 띄일 수 있습니다. 여기 다 아파트들입니다. 여기 보시면.
다 아파트들이에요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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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요즘 <laughs> 안산의 선부 지역에는 배후의 아파트 주공들 쫙 자리 잡고 오래된 아파트들 자리 잡아서 재건축이 활발하면서 분위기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, 이런 유흥이라든가 숙박시설들의 것이 생활형으로 바뀌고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서 안산 지역에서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. 이 말씀 드리, 드렸지 않습니까? 여기가 딱 그 저기죠. 저 앞쪽에 이제 유흥들이 많았다면 생활형과 유흥들이 이제 섞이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고, 이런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단지 내 상가라든가 이런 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브랜드들, 이게 단지 내 상가예요. 브랜드들이 쫙 자리 잡고 있으면서 분위기가 결코 나쁘지 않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산에 대한 선입견, 안산이 투자할 게 없거나 아, 투자하기 좀 주저스럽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과감히 떨쳐버려라. 가성비 좋은 투자로 안산 지역도 좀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. 자, 이상으로 그러면 아, 안산 선부동 상권에 대한 영상 마치도록 하고, 다음번에 더 좀 더 호기심 있는, 더 이슈가 있는 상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홍소장이었습니다.